네, 안녕하세요. 테슬라 투자로 은퇴하기 아트라온티비입니다. 음, 테슬라의 분위기가 바뀌는 게 감지 중에 있어요. 그리고 사이버트럭 다음 타자는 무엇일까요? 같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미국 증시 수요일장 마감 현황부터 살펴보고 가도록 할게요. 아, 미국 증시 오늘 좀 안 좋았습니다. 장 초반에는 좋게 시작을 했는데 장 막판에 꺾이는 모습으로 마감을 했어요. 일단 현재 미국 증시 분위기 나쁜 것 같지는 않습니다. 자, 십 년물 국채금리도 오늘 또 한번 꽤 떨어졌고요. 유가도 떨어졌어요. 자, 그리고 매달 초순에는요, 고용과 관련된 지표들이 많이 발표가 됩니다. 어제는 노동부의 고용이직 보고서가 나왔고, 오늘은 에이디피 민간 고용지수가 나왔어요. 이번 주 금요일날 발표될 고용부 노동보고서 전에 나오는 게 바로 에이디피 민간 고용 수치라고 볼 수 있겠는데요. 자, 이것 역시 예상치를 밑도는 수치가 나왔습니다. 십일월 민간 부문 고용이 전월보다 십만 삼천 명 증가하는데 그쳤어요. 예상치가 십일만 팔천 명 증가했는데 이것에 못 미쳤고, 어, 전월이었던 시월달 수치 역시 전월에 발표되었을 때는 십일만 삼천 명이었는데 이게 십만 육천 명으로 하향이 되었습니다. 아, 그런데 이번에 십일월달 수치마저 이 하향된 시월달 수치보다도 낮게 나오면서 확실히 고용이 식어가고 있다라는 게 나오고 있어요. 자, 그러니까 오늘 지표들이 시장에 우호적인 것들이 많이 발표가 되었는데, 음, 장 마감이 하락으로 마감한 거는 역시나 좀 매물들이 출회되었다라고 볼 수 있겠고, 자, 이런 식의 분위기면 언론에서는 또 경기 침체가 오는 것이지 않겠느냐라고 얘기를 할 수 있겠죠. 자, 그러면서 장 막판 분위기가 좀 안 좋아졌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나스닥 일봉 차트를 보면 이를 잘 알 수 있는데요. 지난, 어, 칠월 달에 만들었던 연고점이 만 사천사백사십육이었는데 이 부근에 이르자 계속해서 횡보하는 모습이 나오고 있죠. 아무래도 연준의 금리 정책이 뭔가 확실시 되면은요, 어, 방향이 정해질 것 같습니다. 자, 그러니까 아무래도 다음 주가 피크가 될 것 같아요. 이번 주 금요일날 미국 고용보고서 발표가 있는데, 최근에 고용과 관련된 지표들이 좀 안 좋게 나왔으니까, 그러니까 완화되는 모습이 나왔으니까 좀 더 완화되는 모습도 한번 기대를 해볼 수 있을 것 같고요. 역시나 중요한 건 다음 주 미국 씨피아이 지수와 십이월 에프오엠씨 회의 결과 발표가 되겠습니다. 아무래도 금리 동결이 어, 기대가 되는 가운데 파월 연준 의장의 발언이 중요하겠죠. 현재 십이월 십삼일 에프오엠씨 회의 때 금리 동결 확률은 금요일 새벽에 확인해 본 결과 구십칠 점 칠 퍼센트로 거의 확실시 된다라고 볼 수 있겠는데, 어제 구십구 점 구 퍼센트까지 올라왔는데 오늘 좀 떨어진 모습이 나왔네요. 아무튼 뭐 다음 주로 갈수록 구십구 퍼센트에 더 수렴할 확률이 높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물론 이 씨피아이 지수 발표에 따라서 약간 달라질 수도 있겠죠. 아무튼 시장에서는 내년 삼월 이십일이면은 금리 인하에 돌입할 것으로 지금 예상을 하고 있어요. 어, 파월 연준 의장의 십이월 십삼일의 발언이 이러한 시장 기대감을 충족시켜 줄지 아니면, 어, 실망감을 줄지 지켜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아무래도, 어, 금리 인하는 아직 어, 이르다, 좀 더 지켜봐야 된다, 이런 발언이 나올 수 있겠는데요. 그 발언이 나온 다음에 이 삼월 이십일과 오월 일일, 그러니까 내년 상반기 어떻게 언제쯤 금리 인하가 돌입할지 확률이 어떻게 바뀔지 잘 트래킹할 필요가 있겠어요. 테슬라는 오늘 영 점 이구 퍼센트 상승한 이백삼십구 점 사일 불로 마감을 했습니다. 자, 오늘도 장중 이백사십육 불까지 올랐어요. 계속해서 되게 단기적으로 움직이고 있습니다. 이백삼십 불대에서 이백사십육 불 사이를 왔다 갔다 하고 있어요. 아직까지 확실한 방향성이 정해지지 않은 가운데 단기적인 매매에 집중하는 세력이 많은 것으로 판단이 됩니다. 어, 좀 전에 말씀드렸듯이 연준의 금리 스탠스라든지 테슬라의 사 분기 실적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보고, 어, 주가의 향후 향방이 가늠이 될 것 같고요. 어쨌든 내년은 전반적으로 테슬라 투자에 있어서 분위기가 좋아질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죠. 어, 금리 인하 시기가 돌입을 하게 되면 음, 테슬라와 같이 장기 성장주에 좀 더 도움이 될 수 있고요. 내년에는 바야흐로 사이버트럭도 좀 더 판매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 괜찮은, 어, 실적이 예상되는 테슬라라고 볼 수 있겠어요. 아무튼 최근 나스닥이 횡보하는 가운데 테슬라는 좀 더, 테슬라는 좀 더 나스닥보다 괜찮은 모습 보여주고는 있습니다. 자, 그 이유는 사이버트럭이 론칭한 다음에 다소 뉴스에 팔자라는 분위기도 있었지만 사이버트럭의 리뷰가 나오자 계속해서 테슬라 주가에 대한 분위기가 좀 좋아지는 상황이에요. 자, 일단 사이버트럭 방탄 차체의 안정성이 상당히 높고요. 가장 강력한 견인력 가지고 있습니다. 이러한 힘과 안정성에 더불어 스포츠카보다 빠른 성능을 보여주고 있죠. 어, 그리고 새로운 기술이라고 할 수 있는 steer by wire, 제가 자주 설명을 해드렸죠. 자, 이 기술을 세계 최초로 대량 양산에 성공한 차가 바로 사이버트럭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에 더불어서 어제, 어, 나온 뉴스인데요. 어, 사이버트럭 사용자가 이렇게 트윗을 올려주었는데 wade mode란 게 있다라고 해요. 자, 영어 사전을 보니까 wade라는 게 물과 진흙 속을 헤치며 걷다라는 뜻이 있더라고요. 전에 일론 머스크가 이천이십이 년 구월, 작년 구월이었네요. 어, 사이버트럭은 어, 보트로도 쓸 수 있을 만큼 충분한 워터프루프 기능을 갖출 것이다 라고 얘기를 했어요. 심지어 강도 건널 수 있고 호수도 건널 수 있다라고 얘기를 했었는데요. 정말 이게 실현이 되었을까요? 어, 그렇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자, wade mode를, 어, 한글로 해석을 해보면, 자, 뭐 웅덩이라고 볼 수 있겠어요. 어, 차체가 완전히 잠길 정도의 물높이가 아니라 뭐 타이어 정도 잠기는 물높이가 되겠죠. 그 정도의 물높이는 wade mode를 키게 되면, 어, 차체를 올리고요. 어, 배터리의 압력을 가해 가지고 좀 더 수월하게 어느 정도의 높이의 웅덩이라든지, 어, 시냇물을 건널 수 있는 것으로 지금 파악이 되고 있습니다. 어, 그러니까 보트 모드까지는 아닌 것 같아요. 아무튼 이런 wade mode, 오프로드 모드 이런 것들이 옵션으로 들어가 있기 때문에, 어, 픽업트럭 구매에 있어서 뭐 중요한 요소라고 볼 수 있겠죠. 이런 요소를 갖추고 있으니까 충분히 잘 팔릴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최근 이슈가 되었던 게 워낙 사이버 트럭이 강력한 차체와 함께 강력한 성능을 갖추고 있기 때문에 어, 보행자와 어, 충돌했을 때 보행자의 안정성에 크게 문제가 있다라는 이슈가 제기가 되기도 했는데요. 홀말스 카탈로그와 일론 머스크가 이와 관련해서 어, 사이버 트럭은 웬만한 픽업 트럭보다 훨씬 안전하다라고 얘기를 해주고 있어요. 자, 여기 리뷰에서도 볼 수 있는데 사이버 트럭보다 에프 백오십 라이트닝이 훨씬 더 여기 높은 본네트를 가지고 있죠. 그러니까 이렇게 보행자가 치였을 때 이 앞에 어, 자동차의 프론트 헤드 부분에 제대로 어, 가격을 당하게 될 것입니다. 하지만 사이버 트럭은 좀 더 낮은 차체를 가지고 있고 어, 공기저항 계수를 줄이기 위해서 이렇게 날렵한 슬로프를 가지고 있어요. 어, 그러니까 사람이 치이더라도 이 슬로프를 타고 올라가면서 훨씬 더 충격을 덜 받게 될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무엇보다도 이러한 트럭들보다 사이버 트럭이 훨씬 더 똑똑한 두뇌를 가지고 있습니다. 바로 에이아이 자율주행 능력이라고 될 수 있겠고, 오토파일럿이라든지 에프에스디가 들어가면 사람과 충돌할 일이 거의 없어요. 그러니까 일론 머스크도 We are highly confident 라고 얘기를 하고 있죠. 우리는 아주 강력하게 확신을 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어, 사이버트럭 will be much safer. 사이버트럭이 훨씬 더 안전할 것이라고. Than other trucks. 어떠한 트럭들보다도 훨씬 더 안전할 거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Occupant and pedestrian. 그러니까 탑승자와 보행자에게 있어서 모두에게 사이버 트럭은 더 안전하다라고 얘기를 확신을 하고 해주시고, 해주고 있어요. 아무튼 이러한 사이버 트럭의 영향 때문인지 십일월 한 달부터 현재 십이월 오일까지 테슬라의 주가 상승률이 나스닥보다 괜찮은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 실제로 게리 블랙에 의하면 미국 픽업트럭 시장은 연간 삼백만 대 규모라고 합니다. 어마무시하죠. 우리나라 전체 연간 신차 판매량이 이백만 대가 안 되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그런데 미국은 이 픽업트럭 시장만 연간 삼백만 대가 넘는다라고 합니다. 미국 베스트셀러 차종의 일 등부터 사 등까지가 픽업트럭이에요. 미국에서는 굉장히 큰 시장이기 때문에 사이버트럭 출시와 함께 테슬라는 새로운 사업 영역으로 사업을 확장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어, 거기에 더불어서 아시아 시장에도 픽업트럭 시장이 연간 오십사만 대라고 해요. 어, 유럽 같은 경우는 소형 컴팩트 차량들을 선호를 하기 때문에, 자, 유럽은 올드 시티가 많죠. 도로 폭이 좁은 곳이 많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픽업 트럭보다는 세단과 해치백 시장이라고 볼 수 있겠는데, 그나마 아시아 시장에서는 이 픽업 트럭 시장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연간 오십사만 대의 아시아 시장에는 현재 어, 사이버 트럭보다 좀 더 작은 사이즈와 좀 더 낮은 가격으로 출시를 할 수 있다라고 합니다. 그러면 이게 삼백오십사만 대의 새로운 시장에 출시할 수 있으니까 테슬라 입장에서는 당연히 수익을 늘릴 수 있는 시장이 늘어났다라고 볼 수 있겠죠. 자, 게리 블랙 예상으로는 내년에 아, 테슬라 사이버트럭을 십만 대, 이십오 년에는 이십오만 대, 이십육 년에 사십만 대, 이십칠 년에 육십만 대까지 연간 판매할 수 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자, 이는 월스트리트 예상치보다 높다라고 볼 수 있겠고, 자, 이에 따라서 현재 주가의 이십오 불 정도 추가를 할 수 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아, 그리고 무엇보다도 사이버트럭에 따라서, 어, 출시에 따라서 테슬라에 대한 전 세계인의 관심이 좀 더 높아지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다른 이 섹시 라인업이죠. 모델 S, 모델 쓰리, 엑스, 와이에도 충분히 긍정적인 영향을 사이버트럭이 줄 수 있겠습니다. 자, 이제 사람들은 인식을 하고 있어요. 어, 특히 기관 투자자들도 더 인식을 하고 있습니다. 최근에 뭐 지엠이라든지 포드라든지 대대적인 전기차 생산 라인업 증설과 관련해서 어, 투자를 주저하는 모습이 나오고 있고, 어, 지엠의 크루즈라든지 구글 웨이모라든지 거의 자율주행 개발이 포기가 되는 상태가 속출을 하고 있습니다. 어, 지엠은 캘리포니아 주정부로부터 지금 크루즈의 로보택시 사업을 철수하라는 지시를 받았고, 웨이모 역시 적자를 면치 못하고 있어요. 어, 사이버트럭이 역시 혁신적인 제품으로 발표가 되면서 이제 기관 투자가들이 뭐 테슬라의 주가가 현재 비싸다라고 느낄 수는 있겠지만은 그 비싼 주가에 대해서 인정을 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자, 이브이를 생산하는 회사 중에 유일하게 투자 가능한 회사가 테슬라라고 볼 수 있다라는 거죠. 현대 기아차 역시 지금 늦어지는 모습이 나오고 있어요. 어, 제네시스 전기차라고 할 수 있는 지브이육십인가요? 이 차량도 안 팔려서 생산 라인을 멈추고 새로운 차를 개발하기로 한 것으로 알고 있고, 어, 도요타 역시 하이브리드에 집중을 하다가 현재 부랴부랴 전기차 대응에 나서고 있는데 그것도 역시 확실치 않은 상황이라고 볼 수 있겠죠. 자, 이렇게 시장 선점 효과가 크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테슬라는 시장을 선점을 하면서 슈퍼차저와 같은 충전소 인프라도 같이 깔고 있고 미국 전역을 거의 슈퍼차저로 통일을 하고 있어요. 어, 그리고 이러한 상황에서 활용점정은 역시나 바로 모델 투가 되겠습니다. 이만 오천 불짜리 차량으로 유명하죠. 어, 테슬라는 최근 뭐 사십오 초마다 모델 Y를 뽑아내고 있다라고 해요. 그런데 이 모델 투가 나오면 생산 방식이 완전히 바뀝니다. 음, 테슬라의 이 steer by wire 기술을 어, 채용한 것만 보더라도 과거 진부한 기술을 거부를 하고 있어요. 계속해서 새로운 기술을 채용을 하고 있죠. 여기에 더불어서 생산 라인 역시 모듈화 공정으로 바뀌면서 레고처럼 조립하는 공정으로 바뀔 거예요. 그러면 모델 투부터는 어, 약 팔 초당 한 대씩 만들어질 것으로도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모델 투 연간 생산 목표가 우선 사백만 대인데 연간 사백만 대 뽑으려면 약 팔 초당 한 대씩 만들어야 돼요. 자, 이것과 관련해서 진행 상황을 일론 머스크가 어제 전달해 주었는데, 에, 샌디 먼로죠. 뭐 전 세계적으로 가장 유명한 뭐 자동차 전문 유튜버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특히 테슬라를 직접 구매해서 해체해가지고 엔지니어링적으로 잘 알려주시는 분으로 유명한데요. 어제 일론 머스크가 여기 샌디 먼로 방송에 출연을 했어요. 인터뷰를 가졌는데 이 인터뷰에서 이 이만 오천 불짜리 차량에 대한 힌트를 주었습니다. 현재 이 이만 오천 불짜리 차량 개발을 어, 적극적으로 하고 있고 상당한 진전이 있다라고 해요. 일론 머스크가 직접 매주 생산 라인 계획을 검토를 하고 있다라고 합니다. 자, 그러니까 이 이만 오천 불짜리 생, 어, 차량을 어떻게 생산할지 계속해서 그 생산 라인 설계를 같이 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어, 지금까지 본 차량들과 너무나도 다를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어, 특히 첫 번째 생산 라인은 텍사스가 될 거라고 해요. 어, 텍사스가 어, 테슬라의 본사이고 연구원들이 다 미국에 거주를 하고 있기 때문에 이 연구원들을 멕시코로 옮겨서 이만 오천 불짜리 차량을 개발하기에는 좀 한계가 있다라고 하고, 특히 기가 멕시코가 언제 건설될지 자기도 장담을 못하는 것 같습니다. 좀 오래 걸릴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만 오천 불짜리 차량을 빨리 만들어야지 전 세계적인 지속 가능한 사회로 좀 더 빨리 앞당길 수 있겠죠. 어, 그러한 미션을 갖고 있기 때문에 빨리 개발을 해야 되기 때문에 일단 기가 텍사스에서 개발하는 것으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바로 이 공장이 되겠죠. 기가 텍사스가 되겠어요. 자, 하지만 기가 텍사스에서 개발이 완료되면 다음은 멕시코가 될 것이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멕시코는 아마 이만 오천 불짜리 차량이 처음으로 만드는 차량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아시아에도 이만 오천 불짜리 차량을 만들 수 있겠죠. 아시아에도 수요가 상당히 많을 것입니다. 자, 이와 관련돼서 기가 인디아가 될 것이다, 아, 기가 타일랜드가 될 것이다 라는 말도 있는데요. 트로이 테슬라이카 이에 적극적으로 반박하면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바로 이만 오천 불짜리 차량을 만드는 첫 번째 아시아 공장은 역시나 중국이 될 것으로 얘기를 하고 있고, 기가 상하이가 될 가능성이 높겠죠. 자, 그 이후로는 일단 인도에서는 수요가 작다라는 거예요. 현재 모델 쓰리, 모델 와이도 연간 천 대 이하도 안 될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 모델 투가 이 컴팩트카 나와더라도 기가, 아, 그러니까 인도에서는요 연간 사만 대 이상밖에 팔리지 않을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아, 충분히 그럴 수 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인도는 자, 아직 전기차 인프라가 갖춰지지 않은 상태이고 현재 뭐 수입 관세도 상당히 높은 상황이죠. 아마 기가 텍사스에서 이만 오천 불짜리 차량이 완성이 되면 기가 상하이부터 일단은 생산을 시작하고, 기가 인디아와 기가 타일랜드가 언제 건설될지 모르기 때문에 일단은 건설이 되고 난 다음에 봐야겠죠. 아무튼 이 모델 투 차량 이르면 이천이십오 년에 만나볼 수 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말 정도가 될 것 같아요. 이 년 정도밖에 이제 남지 않았습니다. 내년은 사이버트럭의 해라면 이천이십오 년은 바로 이 모델 투의 해가 될 것 같습니다. 어, 계속해서 모델 투와 함께 테슬라의 휴머노이드 로봇이 나올 때까지 지속해서 장기 투자 잘 이어나가시면 좋겠어요. 오늘 이것으로 방송을 마치겠고, 오늘 방송이 도움이 되었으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꼭 눌러주세요. 행복한 하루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